용산구에서는 지금 이 시각 사랑의 동전 모으기 행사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오 회째 이어지고 있는데요. 고사리 손들이 한입 두입 모은 동전들이 소중한 곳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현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저는 지금 서울 효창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현장에 아이들 목소리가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행사 어떤 자리인지 소개 먼저 해주시죠.
네, 용산구 사랑의 동전 모으기는요, 어린이집 원생들이 어, 직접 만든 저금통에다가 동전을 모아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하는 행사입니다.
예.
아, 기부를 통해서 이웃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몸소 배울 수 있는 자리인데요. 올해로 십오 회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의미 있는 자리 같은데 이 많은 어린이들이 동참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저, 어, 저금통이 아이들이 직접 만든 저금통인데요.
예.
이번 행사에 참여한 용산구의 어린이집 예순여 곳에선 이렇게 순차적으로 기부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후에는 동전 분리와 더불어서 개수 작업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아, 아이들 표정이 굉장히 밝아 보입니다. 아, 이 소중한 곳에 사용돼야 할 텐데 이 모금액들은 어떻게 사용될 예정입니까?
네, 모금 전액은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용산복지재단에 지정 기탁됩니다. 재단에서는 모금액을 지역 내 불우 아동을 돕는 데 사용할 예정인데 아직까지 구체적인 계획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예. 예.
다만 지난해 모인 성금 천삼백여만 원은 경제적으로 도움이 필요하거나 어린이집을 다니는 원생 중 아픈 원생들을 위해서 사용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올해 모금액 역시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용도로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아, 이 모금 행사 이외에 현장에서 운영 중인 이 부스 정보도 좀 전해주시죠.
네, 현장에서는요, 어린이집 원생들을 위해서 놀이와 체험 부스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악기 놀이터와 아트존, 블록존 등이 있고요. 어, 교통안전교육과 어린이 나눔 교육, 그리고 동화책 교환 행사가 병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효창공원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어, 이재용 기자 잘 들었습니다. 어, 액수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단 말이 꼭 여기에 어울리는 말 같습니다. 어, 따뜻한 행사가 열리고 있는 서울 효창공원 연결해 봤습니다.